대로 된다는 말이 얼마나 황당한 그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마다 이 믿음에 대해서 굉장히 혼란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에서 등산 대회를 하게 됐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우리 권사님들과 집사님들 다 모여서 등산을 합시다 그랬더니 어떤 권사님 한 분이 목사님 저는 못 갑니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무릎이 아파서요. 2주 전에 수술을 했거든요. 그랬대요. 그때 목사님이 하는 말이 그냥 믿고 가세요. 얼마 전에 수술했는데요. 그랬는데도 믿음으로 올라가면 괜찮아요. 믿고 행하시고 올라가세요. 그렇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목사님이 믿음으로 하라니까 했는데 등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후에 며칠 있다가 그 무릎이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는지는 그 며칠 지나지 않아서 수술 다시 했대요. 그러니까 교회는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다 되는데 믿음이 무엇이고 어떻게 생기고 또 그 능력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잘 정리가 되지 않으면 그 믿음을 함부로 잘못 사용하게 되고 또 그 귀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와 그 기적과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이 믿은 대로 된다고 하셨으니까 우리가 그 믿은 대로 되는 그러한 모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이 예수님을 찾아온 백부장에게 믿음대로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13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은 대로 된다. 이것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믿음은 다 된다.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런데요, 이 믿음대로 되는 게 이게 오류가 있고 잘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살펴보면서 믿음은 어떤 것이냐, 어떤 의미냐, 그것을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믿음대로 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믿음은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본문에 보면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과 관계가 되어질 때 그때 믿음이 생기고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실 때에 이 백부장이 그 믿음을 보여줬다 하는 것입니다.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은 예수님이 기적을 가장 많이 보여주신 곳이 바로 이 가버나움이었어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고 중풍병자를 지붕에서 뚫어서 고쳐주시고 왕의 신하의 아들을 병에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역사가 많은 그러한 도시였는데 정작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그 믿음의 역사가 그곳에서 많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경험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가버나움을 굉장히 안타까워했어요. 마태복음 11장 23절 말씀에 보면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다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역사가 많이 일어났던 그 가버나움, 이 사람들에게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특별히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을 선택해서 거기서 믿음의 역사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도 이 백부장 이방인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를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가버나움의 유대인들은 예수를 안 믿었어요. 자기들이 기도도 하고 제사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금식도 하고 율법을 잘 지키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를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질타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가장 믿음의 역사가 많았던 그 가버나움, 거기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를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부장이 나오고 있는데 그 백부장은 100명의 부하를 거느린 장교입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로마 사람이에요. 그 유대인들은 로마 사람들을 아주 경멸했어요. 자기 나라를 침략하고 식민지로 삼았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이 백부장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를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백부장이 가지고 나온 문제는 뭐냐? 그건 내 하인이 중풍병이 걸렸는데 그것을 고쳐달라, 그것을 부탁하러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쌍방간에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믿음의 대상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믿음을 잘못 생각하면 내가 믿는다 믿는다 그렇게 하면서 내가 믿음을 강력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말이죠, 노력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믿음은 나 혼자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과 나와의 소통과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도 말이죠, 부부가 함께 살아가잖아요. 부부가 살아가는데 맨날 잔소리하고 때로는 다투고 불평하고 때로는 기뻐하고 사랑하면서 믿음의 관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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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10년, 20년, 30년 살다 보면 웬만한 것 가지고는 이 믿음의 관계가 안 깨지는 거예요. 든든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건 두 존재가 만나서 서로 상호 소통하면서 만들어지는 게 믿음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믿는다, 믿는다, 믿는다 내 혼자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뭐라 그러냐? 자기 의지라고 하는 거예요. 때로는 또 잘못해가지고 무조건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말이죠, 교주들을 보세요. 교주들. 교주들이 일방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막 가르치면 그것을 그대로 다 받아가지고 황당한 거를 믿는 거예요. 신천지를 보세요. 이 육신이 안 죽는다는 거예요. 그거를 가지고 세뇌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믿음을 만드는 것은 내 의지를 강력하게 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이 나를 계속해서 믿음을 강화시키는 것은 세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계속 소통하고 교류하고 그러면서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를 만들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백부장처럼 오늘 말씀에 보면 하인이 하인의 중풍병을 가지고 나왔듯이 내 질병과 내 물질의 문제와 내 고통과 근심과 걱정 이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처음에는 나오지만 나와서 하나님과 깊이 교류를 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서 찬송을 부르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과 계속적으로 교류하다 보면 그 관계 속에서 나도 모르게 서서히 서서히 부부가 1년 지나고 10년 지나고 30년 지나면서 믿음이 달라지듯이 그렇게 믿음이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끝까지 내 의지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겠다, 자기 강화를 가지고서는 믿음의 역사를 볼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또 자기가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그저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겠다, 그거에 오래 못 갑니다. 목사 바뀌면 그거 후루룩 다 무너져요. 자기 의지도 말이죠, 굉장히 강력한 것 같지만 힘든 거 하나 딱 만나보세요. 한번 탁 맞으면 말이죠, 사람이 그 무너지는 거 순식간입니다. 목사가 가르치는 거, 우리 목사님 참 좋은 분이야 그래가지고 일방적으로 말이죠 다 받아들여 또 목사가 한번 상처 한번 탁 주면 탁 깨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를 깊이 교류를 하면서 믿음을 만들어갈 때에 그 믿음이 믿는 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죠, 처음에는 예수님과 관계 속에서 믿음이 생겼다가도 점점 점점 예수님과 관계를 하지 않으면 믿음이 시들시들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계속적으로 하나님과 기도도 하고 나를 돌아보기도 하고 점검도 하고 하나님께 도움도 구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기도 하고 이러면서 말이죠, 우리의 믿음을 자꾸 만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수동적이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왔다 하는 거예요. 백부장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믿음의 체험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내 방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7절 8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가지고 나온 백부장에게 예수님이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렇게 말했더니 백부장이 하는 말이 아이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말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의사가 병을 고치려면 가서 만지든지 뭐 봐야죠. 안 보고 고칠 수 있나요? 그 예수님은 이 백부장의 믿음을 시험한 거예요. 근데 이방인이었던 이 백부장이 하는 말이 나는 너무 부족한 자이고 나는 너무 이방인입니다. 내 집에 오는 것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말씀만 그 자리에서 하시라고 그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절 말씀에 보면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부장 인간적으로 볼 때는 말이죠, 가서 고쳐줘야 되죠. 가서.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백부장은 내 방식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방식을 따랐다 하는 것입니다. 내 방식이 포기됐다고 하는 것은 내가 꺾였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의 관계는 내가 꺾어지면서 내가 죽어지면서 그러면서 믿음의 관계가 돈독하게 되는 거예요. 부부도 말이죠, 맨날 싸우고 막 이러다가 말이죠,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말이죠, 이 믿음의 관계가 너무너무 든든하게 묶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은 예수님에게 여기에서 말씀만 하세요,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 하인의 병이 낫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나의 고집, 나의 경험, 나의 생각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에요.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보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로 주어지는데 그 선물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믿음이 생긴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레마라고 해서 어려운 말로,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두 가지가 있는데 기록된 말씀 로고스가 있고 또 하나는 레마, 들려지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역사는 이러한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목사님의 설교를 했다고 해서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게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탁 들려질 때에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경에 네 질병이 고쳐지리라 그렇게 기록이 됐다고 해서 우리에게 그런 질병이 고쳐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때로는 말이죠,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는 성경을 보면서 질병 고쳐진 성경을 막 찾아서 읽는 거예요. 요새 인터넷 가서 탁탁 치면 다 나와요. 막 읽다 보면 음성이 탁 개인적으로 들린단 말이죠. 내가 네 병을 고쳐주리라. 그런 음성이 탁 들리는 순간 그 질병이 고쳐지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나 예배 드렸으니까 병이 고쳐지겠지.
즉 적용이 안 된 말씀은 아무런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게 구체적이고 개인적으로 들려지는 말씀, 레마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그런 역사를 이룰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 내게 이런 문제도 해결해 주세요. 저런 문제도 해결해 주세요. 물질도 주시고 말이죠. 병도 고쳐주세요. 그런 것도 다 뭐 중요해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음성을 주시니까. 그런데 하나님 내게 말씀하여 주세요. 내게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리고 깨달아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교회 담임 목사가 될 때 처음에는 제가 여기 안 있으려고 그랬어요. 나는 뭐 그냥 막 시끄러운 교회 싫으니까. 근데 말이죠, 하나님 앞에 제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그냥 조용히 그냥 신앙생활하고 싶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음성을 주셨어요. 이 교회를 너에게 맡겼다. 제가 막 3시간 동안 울었어요. 하나님, 나 여기 안 있을래요. 근데 하나님이 제게 음성을 너무너무 강력하게 주셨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이 교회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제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나에게 개인적으로 들려지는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우리가 사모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냥 주술적으로 믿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어쩌다가 보면 질병도 고쳐주시고 어쩌다 보면 물질도 주시고 그러겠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니까. 그러나 이 백부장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들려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 말씀의 효력이 나에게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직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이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말이죠, 수년 동안 찾아다녔어도 이런 기적을 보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이 불신자는 말이죠, 어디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까? 헌금을 했습니까? 이 백부장이 말이죠, 성경을 많이 합니까? 별거 아니었는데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자기에게 딱 들려지는 순간 그 기적을 봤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그냥 나 교회 오래 다녔다, 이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큰 역사를 볼 수 없어요. 개인적으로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매일같이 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또 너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이 바라는 것은 지금 부하의 병을 고쳐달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부하의 병을 고쳐주기 이전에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천국과 어두운 곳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백부장이 뭐 그거 필요해요. 지금 당장 부하의 병만 고치면 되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이 이방인은 천국에 앉게 되지만 본 자손들은 어두운 데 쫓겨나서 이를 갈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 유대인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날 사람들이 있고, 이 자기들이 개와 같은 사람이라고 여기는 이 이방인이 천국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구원과 축복을 얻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구원을 받고 자기들만 천국에 간다고 그렇게 믿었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확 깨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유대인을 향해서 책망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미워하던 이 로마인, 이 이방인이 천국의 주인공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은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원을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결국은 이 땅의 것만은 다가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부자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 아니고 우리 질병만 딱 고쳐주고 또 사업만 딱 잘 되고 우리 근심 걱정 없이 잘 살게 해주려고 그거를 위해서 온 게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 저 하나님의 천국, 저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시고 우리 모두를 천국에 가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은 그냥 우리 육신의 문제만 바라보면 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눈이 떠져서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이 보여지는 순간 우리의 삶에, 이 육신의 삶에 믿음의 역사는 일어나게 됩니다. 천국을 바라보고 이 땅의 삶에 대해서 잘 정리가 돼야 돼요. 내 탐욕과 내 욕심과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많이 해도 거기서 거깁니다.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저 천국에 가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 백부장이 자기 문제를 가지고 나온 게 아니에요. 자기 부하예요. 그러니까 부하 하나 뭐 죽든지 말든지 뭔 상관이 있어요. 남의 문제를 가지고 말이죠. 백부장이라고 하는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이 예수라고 하는 자기 식민지 하는 그런 청년에게 나와서 거기서 절을 하면서 겸손하게 고쳐달라고 하는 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갈 때에 우리 개인의 역사, 개인의 문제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역사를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을 빼놓으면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아도 그거 금방 무너집니다. 또 내가 너무 말이죠, 의지적으로 너무 강해가지고 내 의지가 꺾이지 않으면 이 믿음의 역사를 보기가 어려워요. 또 너무 말이죠, 열광적으로 말이죠, 막 종교에 빠지면 그것도 믿음의 역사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잘못된 종교와 이 사기꾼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거기에 빠지는 사람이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자기가 바라는 것이 너무너무 열광적이에요. 너무너무 확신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쉽게 사기꾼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또 쉽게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자기가 바라는 것이 너무 강력하면 말이죠, 조금만 뭐 이렇게 해주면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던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종교적인 것은 너무 열망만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 화려할 필요도 없고 너무 자기 의지가 굳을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 그럴수록 혼란을 우리가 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믿은 대로 그대로 되는 삶이 우리에게 얼마든지 일어납니다. 저도 다 체험했고 여러분들도 다 체험을 했어요. 우리가 예수님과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과 깊이 교제하는 것을, 소통하는 것을 쉬지 않으면서 건전한 그러한 믿음으로 만들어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내 개인적으로 깨달아지고 들려지고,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내 탐욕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질병이 고쳐지고 물질과 사업도 또 어려운 문제도 가정의 근심과 걱정도 하나님이 믿은 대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12달 동안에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살도록 변화시키시고 그 능력을 체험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깊은 소통을 통해서 건전한 믿음을 얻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음의 확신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으로 행할 때에 믿음대로 되어지는 저희들의 능력 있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송하겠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이 산을 들어 저리로 옮기고 백부장만한 믿음만 있다면 부하의 병을 솔로몬만한 기도만 있다면 금보다 귀한 지혜를 얻겠고 엘리야만한 기도만 있다면 가뭄이 끝나 비가 오겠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말씀으로 오셔서 대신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을 통해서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구원과 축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마음에 믿어지도록 마음을 여시고 귀를 열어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오늘도 믿는 대로 되기를 원하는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